안녕하세요, 친구들. 오늘은 다른 멋진 공룡, 브라키오사우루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. 이 큰 친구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함께 들어볼까요? 브라키오사우루스는 큰 목을 가진 공룡으로 이름은 그 큰 목을 나타내요. 그럼 어떤 모습인지 함께 알아볼까요? 브라키오사우루스는 목이 길어서 다른 공룡들과는 달리 먹잇감을 높은 나무에서 먹을 수 있었어요. 목이 길어서 정말 높은 곳에 있는 식물도 먹을 수 있었답니다. 이 멋진 친구는 약 이십삼 미터 길이에 달했어요. 브라키오사우루스의 목은 다른 어떤 공룡보다도 길고 높았어요. 이 큰 목을 이용해서 높은 나무의 식물을 먹을 수 있었답니다. 그래서 주위에 먹이가 많이 있어도 굉장히 좋았죠. 이 친구는 앞다리가 뒷다리보다 길어서 빠르게 움직일 수는 없었지만 그 대신에 뒷다리를 이용해서 먹잇감을 잡을 수 있었어요. 브라키오사우루스는 주로 초식성이었지만 때때로 작은 동물도 사냥했답니다. 브라키오사우루스는 백악기 후반에 살았어요. 그 시대에는 여러 다양한 공룡들이 함께 살았는데 브라키오사우루스는 그 중에서도 특이한 생김새로 알려져 있어요. 브라키오사우루스는 정말 멋진 공룡 중 하나예요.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공룡들에 대한 이야기와 즐거운 시간을 함께해요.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